그런데 이 아난 스님 진짜 무섭습니다. 아난 스님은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부드러우면서 무서운 사람이에요. 저 어른이 얼마를 살았는지 몰라. 근데 법구경 주석서에 보면 120세를 살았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 얘기는 겁나 오래 살았다는 얘기. 아마 부처님 제자 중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으로 나오는 게 아난 스님이에요. 물론 부처님 제자 중에 안 죽은 사람도 있어. 안 죽은 사람 다음으로 오래 산 거야. 오래 산 거하고 안 죽은 건 틀려요. 안 죽은 건 영속인 거고 이 양반은 오래 산 거니까. 오래 산 거니까. 그래서 아난 스님이 전설적으로 오래 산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안 죽은 사람 누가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마하가섭 스님 안 죽었어. <laughs> 바로 바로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있어. 라후라 스님 안 돌아가셨어요. 안 돌아가셨어요. 이 어른 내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 이 어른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잘 안 해. 이 어른 어디 있는지 알아. <laughs> 계족산이에요. 계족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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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당서역기에 보면 부처님께서 입적하시고 20년 뒤에 계족산에 들어가서 명상에 들어요. 뭘 하는 거냐면 부처님 이모 마하프라자파티가 아주 좋은 금란가사를 만들어서 부처님께 이렇게 공양을 올리는 게 있어요. 그 가사를 나중에 부처님이 마하가섭에게 이렇게 줘요. 그게 일종의 바턴입니다. 누구한테 전달하라고? 택배 업무입니다. 택배 업무. 근데 그 택배가 바로 이렇게 가서 전달하면 되는 택배가 아니고 한참 미래 택배, 미래 택배. 미래 택배. 누구한테 전달하는 거냐면 미륵 부처님한테. 미륵 부처님한테. 그래서 그 시간 동안 <laughs> 뭐 하고 있냐면 저 산에 들어가서 참선을 하고 이러고. 그게 이제 부처님께서 수행자는 수행을 완성한 사람은 마음만 먹으면 일겁이라도 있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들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전에 그런 얘기 안 해드렸어요? 이렇게 명상하시는 분들 요거 안 깹니다. 건든다고 깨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깨게 하는 줄 알아요? 태양빛을 비추면 깨요. 동굴 가서 수행할 때. 그럼 태양빛을 동굴 안으로 어떻게 비춥니까? 반사판을 써요. 그렇게 해서 20년 뒤에 저렇게 명상에 들었다는 거는, 그러니까 20년 뒤에도 어느 정도 건강한 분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아난 스님하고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것 같다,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대목이 되고, 왜 불교 교단 자체를 장악하신 분이 20년 뒤에 갑자기 이렇게 참선을 한대, 그 전에 해도 될 건데, 이거를 뭐라고 추정하냐면 아난 스님한테 밀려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난 스님한테 밀렸다. 아난 스님이 1차 결집 때 약간 이렇게 자존심을 많이 상합니다. 그 아까 그 6가지, 7가지 그 힐난에 대해서 대답하면서 자존심을 많이 상해요. 이 양반이 귀족 출신인데다가 머리도 좋고 인물도 좋고 이러면 일단 잘 나가는 그런 건데, 그때 이제 대중 다 이렇게 있는 데서 이렇게 망신을 당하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한테는 망신이야. 우리가 볼 때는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예, <laughs> 이런 거고, 저희 같은 사람들이 멘탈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우리는 텅스텐 멘탈. 그렇게 멘탈이 강한 건 뭐냐면 <laughs> 사건들이 많았던 거지. 언간한 건 보이지도 않아. 누가 이렇게 뭐 태클 들어와도 백태클, 깊숙한 백태클이 들어와도 아, 그런갑다. 툭툭 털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런데 너무 약간 꽃길 중심으로 가던 사람이 한 방 훅 가잖아요? 상처가 큽니다. 오래 갑니다. 그 트라우마로 남습니다. 트라우마로 남습니다. 그래서 아난 스님이 뭔가가 그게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난 스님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이제 가전연하고 부르나 존자가 맨 처음에 서쪽 교단을 교화했고, 아난 스님이 본격적으로 이쪽을 교화하기 시작해요. 그랬더니 아난 스님이 이제 뭐 아는 것도 많고 인물도 좋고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뭐 쭉쭉쭉 제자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쫙 늘어나. 그래서 아난 스님 말년 정도 되면 마하가섭 세력은 거의 없습니다. 너가 어떻게 알아? 너가 어떻게 알아? 2차 결집 때, 부처님 돌아가시고 2차 결집 때 나중에 이제 동방교단과 서방교단이, 이 서방교단이 막 커지면서 결국 동방교단하고 이렇게 힘 대 힘으로 충돌합니다. 논점을 가지고 충돌해요. 관점을, 그 얘기도 이제 또 해드릴 거예요. 언제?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지금 끝내는 건 아니야. <laughs> 다음 시간에 이러면 끝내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야. 이건 이상한 학습 효과였어. <laughs> 그래서 그건 아니고, 이 서방교단이 이제 점점점 커지게 되는데, 이 서방교단, 그래서 나중에 2차 결집 때 이쪽에서 문제가, 논점이 터지니까 10가지 논점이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 이쪽에서 장로 최고 어른 4분, 이쪽에서 최고 어른 4분, 이렇게 양쪽에서 8명이 모여서 그것이 맞아 틀려를 판단하는 게 나와요. 근데 거기서 보면 6명이 아난 스님 상좌예요. 압도적이지. 그러면 가섭 스님 상좌가 있었느냐? 없습니다. 어라? 부처님 돌아가시고 100년 뒤니까 아난 스님이나 가섭 스님 살아계셨던 거에 비하면 그렇게 오랜 한 두세 대 정도 지난 뒤의 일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섭 세력이 전멸했다.
그러면 아니 1차 결집 때 어떻게 보면 결집을 주도했던 어른인데 가장 주류였는데 왜 싹 사라졌지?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아난이죠. 아난이죠. 그리고 아난 스님에게는 또 무슨 얘기가 있어요? 겁나 오래 살았다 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마지막 아난 스님 돌아가실 때도 혹시 인도에 가보셨어요? 인도에 가시면 바이샬리에 큰 탑이 있어요. 큰 탑이 있어. 바이샬리에 그 대림 중각강당이라고 하는데 큰 탑이 있어. 큰 탑이 있고 여기에 인도 아쇼카 석주 중에서 가장 잘 남아있는 사자 한 마리, 사자 한 마리가 개처럼 이렇게 있는 아쇼카 석주가 있어. 사자. 이렇게 쥐 같은데 이게 아난 스님 탑이에요. 아난의 반신탑, 반쪽짜리 탑, 탑이 두 개가 있어. 아난에. 아난 스님은 탑이 두 개가 있어. 돌아가실 때 얘기를 보면, 아난 스님이 어떻게 돌아가시냐면, 아사세 왕이 불교를 굉장히 이렇게 후원했다고 그랬잖아요, 마지막에. 그리고 아난 스님도 굉장히 존중을 했는데, 이제 아난 스님 연세가 많으니까, 스님 열반하시기 전에는 저한테 꼭 얘기를 해주세요. 왕이 그렇게 얘기했어. 근데 아난 스님이 연세도 많고 이러는데 어디를 이렇게 가다가 조그만 사미 스님이 경전을 이렇게 암송하고 있더래. 근데 틀리더래. 그래서 아난 스님이 이제 어른들이 약간 오지랖이 넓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해준 거지. 야, 그거 잘못됐다. 요건 요렇게 이렇게 하는 거다. 노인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잔소리. 이게 죽음에 이르는 불치병입니다. 죽어야 끝납니다. 이거 다 비슷한 아마 증세에 처할 거야. <laughs> 그런데 걔가 또 중이병을 앓고 있던 애야. 그러니까 애가 이제 대들지. <laughs> 아, 영감님 이러면서 뭐라고 대들었냐면, 저는 우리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웠습니다. 영감님이 누구신데 그렇게 얘기하신대요? 이렇게. 근데 아난 스님이 이거 너무 대들고, 내가 아난인데? <laughs> 이게 안 돼. 그래가지고 그래? 참 이러면서 이제 물러나요. 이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이가 없어서 물러나. 그러니까 당신이 어떻게 보면 저 경전의 원조잖아. <laughs> 이게 로얄티 받고 있는데, 내가 지금 로얄티를 받고 있는데, 이게 나한테서 내려간 게 했는데, 이게 어디 증손자뻘 제자밖에 안 되는 그 걔가 저 선생님한테 저는 이렇게 배운, 야, 이거 내가 이게 뭘 잘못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더 이상 필요가 없겠다. 더 이상 살아봐야 별 필요가 없겠다. 이래가지고 열반에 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딱 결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당신이. 그래서 아사세 왕이 스님께서 열반에 드실 거면 꼭 저한테 와서 미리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부탁을 했던 걸 기억을 해서 아사세 왕에게 찾아가죠. 전에 제가 이 얘기 잠깐 해드렸었어요. 부처님 생의 마지막 때, 예, 마지막 부분에서. 왜? 이 얘기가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서 부처님이 바이샬리랑 마가다가 싸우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바이샬리하고 마가다가 싸우면 안 된다, 마가다국이 싸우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이걸 이제 증거할 때 이 사건인 거지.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게 전쟁 상황이었어요. 부처님 돌아가시기 전에는 마가다국의 아사세 왕이 전쟁을 할까라고 부처님한테 여쭤봤었던 거고, 실제로 그때 안 했어야 되는데 결국 전쟁을 해서 이게 장기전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사세 왕한테 아난 스님이 가보니까 또 아사세 왕이 바빠요. 바빠. 그래서 뭐 회의 중이래. 그래서 회의 중이라는 연락을 받았네. 그러니까 왕한테 보고도 안 가고 그냥 비서실에서 스님 좀 기다리셔야겠는데요. 회의 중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난 스님이 그럼 인연이 없는갑다 이러면서 갠지스강을 건너서, 갠지스강, 여기 갠지스강이 있거든요. 갠지스강을 건너서 바이샬리 쪽으로 가고 있었대. 그러니까 아난 스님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바이샬리 사람들이 나가가지고 이쪽으로 오시라고 막 했다는 얘기예요. 전에 제가 잠깐 해드렸었어요. 이 얘기를. 이 얘기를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얘기들이 막 하고 있으니까 아사세 왕도 회의가 끝나고 아난 스님이 오셨다 가셨다고? 그러면 돌아가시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갔더니 배가 중간에 있더래. 배가 중간에 있더래. 그러니까는 이제 이 아사세 왕 입장에서는 돌아오시라고, 이쪽에서는 오시라고. 왜 그렇게 얘기하는 거냐면 아난 스님이 워낙 등치가 큰 분이기 때문에 위상이나 이런 게 높은 분이기 때문에 이 양반이 바이샬리에서 돌아가시느냐 마가다에서 돌아가시느냐에 따라서 전쟁 양상에 대해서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했는데 결국 아난 스님이 여기서 이 배에서 돌아가셔요. 이 기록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제가 저 기록을 찾고 너무너무 저 대당서역기 9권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야, 저런 얘기가 진짜 있구나. 나 처음 알았다니까. 처음 알았다니까. 왜? 저렇게 해서 거기서 이제 정에 들어가고 돌아가시고 저 배 자체를 화장시켜버려요.
불을 태워가지고 수장시킨다고. 그게 왜 저 기록을 보고 굉장히 놀랐냐면 저게 진짜 갠지스강에서 화장하는 원형적 모습이에요. 지금 우리가 그 계단 같은 데서 이렇게 화장하다가 밀어놓고 그거는 훨씬 후대 나오는 거고, 진짜 예전에 귀족들은 그 중간에 들어가서 그 배로 화장하다가 그 배 안에서 화장을, 그러니까 배채 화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장하는 거예요. 타다가 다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야, 이 기록이, 이런 기록이 실제로 남아도 있구나. 내가 이런 생각을 했다. 그리고 아난 스님이 양쪽에서 부르니까 다 사리를 신통을 보여가지고 이쪽에 한 덩어리 저쪽에 한 덩어리 해서 떨어뜨렸다. 그래서 각각의 아난탑이 있고 마가다 거는 사라졌고 이 바이샬리 게 이게 아난탑이에요. 아난탑. 아난탑. 그리고 아난 스님의 역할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서 한 200년 뒤에 이제 전 인도를 나중에 또 나올 겁니다. 최초로 통일하는 불교왕 아쇼카 왕이라는 사람이 아난 스님에 대해서 굉장히 또 높여요. 거기 보면 기원정사에 자바함경 아유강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기원정사에 그 당시에 기원정사 아시죠? 저 금강경 설법됐다는 기원정사. 거기에 아쇼카 왕이 참배를 가니까 거기에 큰 스님들 부도가 사리불, 목건련, 뭐 마하가섭 쭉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쭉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쇼카 왕이 여기에 이제 각각의 스님들에게 딱 절을 하고, 이게 누구 부도입니다. 이제 옆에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사리불 존자의 부도입니다. 이분이야말로 뭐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어서 다 이렇게 했었던 그런 지혜로운 분입니다. 그러면 대중공양으로, 아니, 그 공양금으로 10만 냥. 10만 냥! 이분은 목건련 존자로 신통이 뛰어나시고 저를 딱 예를 올리고 10만 냥. 멋있지? 돈이 있어야 멋있어. <laughs> 마음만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야, 10만 냥! 10만 냥 쏴! 이렇게 쭉 이렇게 마하가섭도 10만 냥입니다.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그 당시 올렸던 이렇게 공양 올렸던 게 아쇼카 왕이 생각했었던 뭐랄까 중요도를 알 수 있는 금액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재밌다고. 그래서 쭉 10만 냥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좀 낮게 나오는 분도 있고 그러는데 바꾸라 존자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바꾸라 들어봤어요? 바꾸라? 어디 경전 같은 거 읽다 보면 바꾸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 양반 특징이 뭐냐면 몸이 안 아프대. 몸이 안 아프대. 그것도 아주 좋은 점 중에 하나예요. 몸은 안 아픈데 평생 동안 법을 설한 적이 없대. 가르치질 않아. 혼자 해, 혼자. 혼자 하고 몸만 안 아파.
<laughs> 이게 뭐 <laughs> 또 이런 캐릭터가 있나 싶어. <laughs> 자기 관리는 겁나 잘하는가 봐. 그러니까 저 아쇼카 왕이 절을 하고 당신은 동전 하나. 왜? 법을 설하지 않은 분은 쉽게 말해서 우리에게 이익을 주지 못한다. 이익을 주지 못한다. 동전 하나. 그래서 동전 한 입을 딱 하고 공양을 올리고 딱 돌아서니까 <laughs> 그 동전 한 입이 이렇게 탁 튀어 올라오더라. 뭐냐면 안 받아. 그 양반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청빈이에요. 나 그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철저하게 혼자 나는 자연인이다라고 사신 분이에요. <laughs> 그렇게 이제 예를 하는데 아난 스님 차례에 오면 100만 냥을 공양 올랐다. 그러니까 아난 스님을 최고로 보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아난 스님이 법을 설하셨기 때문에 불교가 존재한다라는 것도 하나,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아쇼카 왕 때도 아난 스님 세력이 제일 크다 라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쪽에서 본다면 아까 이 4대사에 대한 것도 이해를 할 수 있죠. 이 4대사 중에서 6명이 아난 제자. 이거는 100년 뒤에 얘기고, 부처님 돌아가시고 100년 뒤에 얘기고, 그 다음에 아까 그 얘기는 방금 아쇼카 왕 때 얘기는 부처님 돌아가시고 200년 뒤에 얘기니까, 아, 이런 흐름들 속에서 아난이 주류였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 하냐면 선종이나 이런 데서 계보를 보면 아난 가섭, 아니 그러니까 마하가섭, 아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내려왔다. 그런데 저 두 분이 그렇게 성격이 딱 좋지는 않은데, 그리고 사실 부처님 살아계셨을 때도 좀 싸웁니다. 대부분 가섭 스님이 괄괄해서 이렇게 공격하는 스타일이고, 아난 스님은 뭐 그러면 그럽시다. 그리고 그때 제일 논점들이 뭐냐면 비구니 출가예요. 여성을 출가시켰다. 가섭 스님 같은 FM주의자는 그게 용납이 안 되는가 봐. 어떻게 여자랑 같은 그런 식으로 수행을 해서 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성 우월주의자지. 그러니까 지금 관점에서 꼭 판단하면 안 돼요. 예전 관점이라고 생각하면 2500년 전 관점이라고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조상들도 마찬가지예요. 조선시대 때 남성들이 여성을 1대1로 지금같이 이렇게 봤을 것 같아요? 그게 조선시대라고 해봐야 불과 1, 200년 전 얘기예요. 그때도 그런 식 인식이 아마 정당화됐을 때예요. 어디 여자가, 이런 표현이 저희 어렸을 때도 있었어요. 여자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디 여자가 출가외인이 뭐 이렇게.
아니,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뭘 네 말이 맞느냐 틀리냐가 아니고 그냥 너는 발언권이 없어 이 뜻이야. 너는 준회원이야, 준회원. 이건 정회원들이 하는 거고. 그러니까 너는 준회원이니까 그냥 일이나 해서 저거 제사상이나 차리고 제사는 정회원들끼리. 아니 그런 게 얼마 전까지 있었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사회적으로 익숙해서 그렇지 이미 충분히 부당한 걸 겪었던 세대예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부당한 걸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여성학, 박사과정 때 여성학 수업 들을 때, 제가 박사과정 때도 여성학 관련된 걸 좀 들었었거든요. 그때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그때 여성, 정년퇴직한 여성 교수님이었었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유, 이미 다 1대1로 지금 재산상속이 바뀐 지가 언젠데, 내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선생님, 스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1대1이라고 하지만 어른들은 살아 계실 때 아들한테 미리 플러스로 챙겨줍니다. 그러니까 예, 여러분 어른들 세대만 해도 절대 돌아가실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1대1로 주는 게 아니고 아들들한테 이미 다 어느 정도 주고 남은 것만 1대1대1이었던 거야. 별로 동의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섭 스님도 2500년 전 사람이라는 걸 생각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하면 마하가섭 스님을 너무 이렇게 제가 공격하는 것처럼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시대의 사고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난 스님이나 부처님이 개명한 사고를 하고 있는 거고 시대를 넘어서는 개명한 사고를 하고 있는 거고 가섭 스님은 그 당시에 평균적 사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아무리 그래도 나는 끝까지 용인이 안 되는 거야. 끝까지 용인이 안 되는 거야. 지금도 그런 거 있어요. 이미 우리나라가 다 화장으로 바뀌었잖아요. 화장으로 다 이렇게 제도들이 바뀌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른들 입장에서는, 연세 많으신 어른들 입장에서는 매장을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조금은 남아있어. 그런데 지금 추세도 그렇고 이제 자녀분들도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경제력이 떨어진 어른 입장에서 그걸 막 우기기도 그렇고 좀 그렇으니까 너희들이 그러면 알아서 해라. 그렇지만 다 살았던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 어른들은 지금 여러분들만 하더라도 뭐 화장을 한다거나 안 그러면 요양원에 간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반감이 없을 수 있어. 하지만 그보다 더 위에 여러분 어른들 입장에서는 자식이 있는데 요양원에 간다고? 라고 하는 것도 받아들이기 상당히 어렵고 내가 무슨 독거노인이냐? 라는 생각도 있을 수 있는 거고 화장한다는 생각도, 그러니까 합리적인 거하고 감정적인 거하고 달라요. 머리로는 이해할 수 있어. 계산하면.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겠어? 라고 하지만 정서적으로 못 받아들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건 여러분들에게도 있어.
여러분들에게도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세대 차이고 그거는 납득한다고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가섭 스님도 봐야 돼. 그러니까 가섭 스님의 시각은 그 당시에 주류 시각이에요. 그리고 부처님이나 아난의 시각은 훨씬 어떻게 보면 창조적 시각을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렇지만 세상을 바꿔가는 건 누구다? 그렇게 창조적이고 선제적인 사람이 세상을 바꿔가는 거지. 그러니까 불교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그렇게 아난 스님이 다시, 그러니까는 부처님이 이렇게 뭐랄까, 유연한 사고, 그 다음에 능동적인 사고, 그 다음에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사고로 개진을 했고, 가섭 스님이 약간 보수적으로 그걸 불교를 되돌려 놓는 거예요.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돌려 놓는 거예요. 부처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시 아난 스님이 이걸 또 풀어냅니다. 풀어내는데 아난 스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아까 그 돌아가실 때 얘기 봤었잖아요. 돌아가실 때 얘기 들었었잖아요. 그때 나이 어린 조그만 스님이 벌써 아난 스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고 아난 스님이 충격을 받았다. 벌써 또다시 보수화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보수적인 문제가 벌어졌을 때 2차 결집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또 2차 결집은 훨씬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판이 굉장히 넓어지고, 그리고 불교가 이때부터 2차 결집이 끝났을 때부터 드디어 부파불교라는 시대로 들어가요. 2차 결집 전까지를 근본불교, 초기불교라고 하고 2차 결집 때부터를 부파불교라고 합니다. 부파불교는 학파불교라는 뜻이고, 이 부파불교를 다른 말로 동북아시아에서는 소승불교라고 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저 부파불교가 시작되는 2차 결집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2차 결집에서 또 진기한 논점들이 터져. 야, 저게 맞아? 사실 저런 일로 승단이 양분됐다고? 라고 할 만한 또 다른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2차 결집의 논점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왜 불교가 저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점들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이상 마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